멈춰라. 여긴 제한 구역이다. 무기를 버리고 따라와라.
오, 사, 삼, 이, 일.
다른 방식으로 합의를 보는 건 어떨까요? 합의는 없다. 살상을 허가한다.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악마술. 악마술. 화살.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황태.
마법 이십오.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무작위 추첨을 통해 사형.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재파.
악마술. 화살. 마력 착취 사용 가능.
황태.
숫사냥개 사용 가능.
재파.
악마술.
너무 멀리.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누가 경보를 울렸지?
숫사냥개 사용 가능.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화살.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폭발 사용 가능. 재파.
악마술.
감히 내 도시에 오래 머무르진 못할 거다.
황태. 어격 사용 가능.
애초에 타자베쉬에 오지 말았어야지. 이 방에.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생석 사용 가능.
모두 압류 대상이다.
악마술.
내게 돌아와라.
화살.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신문받을 준비나 해라.
서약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밀수품은 모두 압류 대상이다.
악마술,
애초에 타자베쉬에 오지 말았어야지 이방인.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재판.
악마술, 화살,
내게로 집결하라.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결의 사용 가능.
얼마나 크게 비명을 지르나 확인해 볼까?
황태,
무기를 버리지 않으면 압수하겠다.
악마술,
애초에 타자베쉬에 오지 말았어야지 이방인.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어격 사용 가능.
밀수품은
사용 가능.
소병 사용
모두 압류 대상이다. 서유를 확인해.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악마술,
어쩔 수 없는 비극이었습니다.
마법 이십오.
안타깝게도 조중계단의 분노를 사고 말았군요.
마력 착취 사용 가능.
황태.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재판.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차단. 길물약.
사용 가능. 화살, 어격 사용 가능. 악마술,
황태. 재판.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
War.
협동.
홍영불, 홍영불, 결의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악마술.
대상 정해야
숫사냥개 사용 가능. 황폐. 악마술. 어격 사용 가능. 지수경 사용 가능.
자의중계단이 쏠쏠한 수익을 올리고 있군요. 이를 계기로 우리에게 협조해주면 좋겠는데 말이죠.
서약 사용 가능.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숫사냥개 사용 가능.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잠깐, 저 야수가 어떻게 탈출한 거지?
자의중계단은 본 시연에서 발생한 사지 손상에 대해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재판.
악마술. 화살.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황폐. 숫사냥개 사용 가능.
날뛰는 야수 때문에 두려우신가요? 여기 해결책이 있습니다. 제 조수가 승천의 보루 백인대장을 가동해.
자, 작동 시작.
악마술.
파괴한다.
조작법도 정말 간단해 하늘의 꿈도 할 수 있죠.
이 멍청아, 빨리 꺼!
말을 안 들어요.
War.
악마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화살.
스스로 멸하여
숫사냥개 사용 가능. 어격 사용 가능.
정화되어라.
악마술.
과연 명옥 분출 중.
황폐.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정화될 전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도끼는 내 거야.
악마술.
연화생 차원 보관통에 나오면 내가 못 가져갈 줄 알고? 천만에! 됐다. 엄마 품으로 오렴.
악마술.
이, 이럴 수가.
화살.
저주가 진짜였.
과연.
온 세상이
숫사냥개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죽음이 널 속박한다.
황폐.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내 칼이 널 끝장낼 것이다.
숫사냥개 사용 가능.
죽음이 널 속박한다.
악마수병 사용 가능.
재판. 화살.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재판.
악마술.
황폐.
덤벼라. 모두 삼켜주마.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덕분에 상장을 지켰습니다. 뭐 그나마 남은 거라도요.
간단한 문제였는걸요. 답례로 자유중계단의 서명만 좀 요청드립니다.
마법 이십오.
당신네를 내보낼 수만 있다면야 서명을 내어드리는 건 합리적인 거래죠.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이곳 친구가 조 중계단의 서명 확보를 도와줄 거예요.
서약 사용 가능.
아무나 좀 도와주세요. 여긴 지옥이라고요.
잠깐, 저건 누구지? 아심은 어디 가고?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화살.
재판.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악마술.
재판.
황태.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차단.
마력 착취 사용 가능. 길물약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대상이 없습니다.
지수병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War. 폭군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재판.
악마술. 화살. 어격 사용 가능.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황태.
숫사냥개 사용 가능.
힘을 내려주죠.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악마술. 화살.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황태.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폭군 사용 가능. 재판.
악마술.
결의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재판.
악마술.
힘을
황태.
재판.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사용 가능.
엉망인 우체국은 처음 봐요.
누구신지는 몰라도 이 정도의 일도 아니죠. 그 마이자의 오아시스 타자베쉬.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주변에 널려 있죠. 하나 가져가세요.
아, 네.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
초대장은요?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우리 사이에 그런 허리의식을 따져야겠어요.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거짓이지.
화살.
괜찮습니다. 성공으로 통하는 문은 무수히 많으니 이 근처에 도움이 될
당신을 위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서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악마술. 황태. 숫사냥개 사용 가능.
모든 건 값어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악마술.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재판.
악마술. 화살.
초월의 달, 이 힘 나눠주게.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재판.
화살. 결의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머무르시게.
서약 사용 가능.
다음
어격 사용 가능. 지수병 사용 가능.
다음 악단에 열화와 같은 박수갈채 부탁드립니다.
길물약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우리 공연장에서 썩 나가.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진정하세요. 행패 부릴 생각은 접는 게 좋을 겁니다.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연주법부터 배워라 멍청이들아.
화살. 악마술.
공연장에서 썩 나가.
서약 사용 가능. 황폐. 악마술.
이 폭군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어격 사용 가능.
제가 개입하길 바라는 건 아니시겠지요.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마법 이십오.
영업 방해만 하는 놈들!
숫사냥개 사용 가능. 화살.
재판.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악마술.
다신 이 동네에서 연주하지 못할 거다.
지수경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내
마감 시간이다.
악마술. 화살. 악마술. 황폐. 숫사냥개 사용 가능.
다신 이 동네에서
폭군 사용 가능.
악마술.
연주하지 못할 거다. 장난 끝났어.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이렇게나 열정적인 공연은 오랜만이군요. 두 번의 딸은 가게가 남아나지 못하겠지만.
필요한 서명은 모두 모였습니다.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사용 가능.
소리아를 기다리게 하지 말자고요.
소중계단의 비밀 사업에 관해서는 저도 알고 있었습니다. 서명을 내어드리죠. 대신 앞으로 다시는 제 오아시스를 부수러 오지 마세요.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악마술.
황폐. 힘을 내려주지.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마력 착취 사용 가능.
War.
악마술. 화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서약 사용 가능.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법 이십오. 악마술. 지수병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고통과 힘을 말이지. 난 이만 타자베시를 떠나야 하지만.
소중계단의 적에겐 죽음뿐이다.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악마술.
숫자로 밀리면 적을 나눠야 하는 법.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숫사냥개 사용 가능.
화살.
악마술.
황폐.
적수가 없는 곳을 선점하라.
악마술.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마력 착취 사용 가능.
숫자로 밀리면 적을 나눠야 하는 법.
악마의 기운 사용 가능.
War.
악마술.
황폐.
숫사냥개 사용 가능. 악마술. 길물약 사용 가능. 악마술. 화살.
중계단은 네 치욕을
쐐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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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력 착취 사용 가능.
돌 쐐기돌 기왕 말고.
쐐기돌 박.